안녕하세요. 차박선배입니다. 이번 영상은 장기 차박에 대한 경험담입니다. 제가 장기 차박을 간 경험은 총 5번입니다. 평균 1년에 한 번 정도 갔고 여건이 되는 해는 1년에 2번 갔었습니다. 장기 차박의 실제 여행지와 경험담을 말씀드린 후에 장기 차박의 장.단점과 주의할 점, 준비할 점 등에 대해서 마지막 부분에 정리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만 듣고 싶으시면 스킵하여 마지막으로 가시면 됩니다. 장기 여행 코스도 영상 내용 안에서 자세히 나오니 장기 여행 하실 분 계시면 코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장기 차박은 5박 6일의 남쪽 여행이었습니다. 진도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코스로 잡았습니다. 이동 경로는 진도, 보성, 고흥, 여수, 순천 순입니다. 이때는 6월 초이고 남쪽이라 여름 날씨였습니다. 첫날은 진도대교, 이충무공 승정공원, 운림산방, 가계해수욕장, 세방낙조 전망대를 구경했습니다. 이 중에서는 세방낙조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일몰이 가장 볼만하였습니다. 해빛이라는 카페에 들어가 음료도 마시고 그곳에서 일몰을 감상하였습니다. 그 후 세방낙조 전망대 주차장에서 첫날 차박을 하였습니다. 밤이 되니 주변에 한 사람도 없고 바다가 보이는 자리였습니다. 모기가 있어서 차 아래쪽과 트렁크 끝에도 모기향을 피웠습니다. 저는 6월 초에 갔는데 남쪽은 더위가 빨리 오니 5월에 가시게 되셔도 모기향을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남쪽 여행 둘째 날은 보성 녹차밭, 보성 율포 해수욕장, 중산 일몰 전망대, 고흥 녹동항을 구경하였습니다. 녹동항에는 바다 정원이라는 바다 위 인공정원이 있는데 구경할 만했습니다. 고흥 8경 중 하나인 중산 일몰 전망대도 차박하기 괜찮아 보였습니다. 이 중에서는 보성 녹차밭이 가장 볼만했습니다. 둘째 날 차박지는 고흥 녹동항이었는데 이곳의 주의할 점은 새벽부터 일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새벽에는 트렁크 문을 열 수 없습니다. 저는 주변 한적한 곳으로 이동하여 간단한 아침을 먹었습니다. 녹동항 주변에는 식당이 많으니 사먹기도 편한 곳이었습니다. 남쪽 여행 세 번째 날은 나로도 여객터미널, 쑥섬, 나로우주센터 우주과학관, 낭도를 여행하였습니다. 이날은 쑥섬이 가장 좋았습니다. 쑥섬은 나로도 여객터미널에서 배 타고 5분이면 들어갑니다. 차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마침 수국이 필 테라 아름다운 바다 배경의 수국을 원 없이 구경하였습니다.
세 번째 날은 비를 맞아서 옷이 다 젖었기에 닦기도 할 겸 할 수 없이 낭도의 펜션에서 하룻밤을 잤습니다. 장기 차박 여행에서 목욕탕을 갈 수 없다면 하루 정도는 숙박업소에서 묵으면 정리도 할 수 있어서 편합니다. 남쪽 여행 네 번째 날은 낭도 둘레길을 걷고 백야도도 구경하고 장도도 구경하였습니다. 모두 차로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중에서는 낭도 둘레길이 제일 이뻤습니다. 저녁에는 이동하여 다음날 관광을 위한 순천만 국가정원 저류지 주차장에서 차박을 하였습니다. 다른 주차장은 안되고 저류지 주차장만 가능하였습니다. 주차장이 정말 많이 컸습니다. 그때도 더워서 차 안 조리가 불가능해서 포장 음식을 사다가 먹곤 했습니다. 남쪽 여행 다섯 번째 날은 순천만 국가정원에 유료 입장하여 구경하였는데 하루에 다 볼 수가 없었을 만큼 넓었습니다. 그 안에서는 한국 정원이 가장 아름다웠습니다. 그렇게 잘 꾸며놓은 정원은 태어나 처음 본 것 같습니다. 6월 초도 더워서 가장 더운 시간은 그늘에서 쉬기도 하였습니다. 그날은 네 번째 날과 같은 순천만 국가정원 저류지 주차장에서 차박을 하였습니다. 남쪽 여행 여섯 번째 날은 순천만 국가정원 어제 못 본 곳을 마저 구경한 후 스카이큐브를 타고 순천만 습지를 가봤습니다. 스카이큐브를 타고 가서도 갈대버스를 한 번 더 타야 습지에 도착합니다. 습지도 좋았지만 용산 전망대에서 올라가서 바라본 순천만 습지는 과연 장관이었습니다. 용산 전망대까지는 약간의 등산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5박 6일 남쪽 여행을 마치고 귀가하였습니다. 두 번째 장기 차박은 내륙 쪽 산 위주로 다녔던 4박 5일이었습니다. 첫날 코스는 경남 함양 상림공원을 구경 후 황매산 주차장에서 차박을 하였습니다. 6월 초인 날씨가 더웠는데 황매산 주차장은 높은 곳에 있어서 밤에는 겨울잠바를 입어야 할 정도로 추웠습니다. 음식은 집에서 싸간 집 반찬 위주로 먹었습니다. 높은 산이라 그런지 다행히 모기는 없었고 밤에 별이 잘 보이는 아름다운 곳이었고 예쁜 야경도 있는 곳이었습니다. 내륙 여행 두 번째 날 코스는 황매산 주차장에서 차박 후 황매산성을 걸었습니다. 황매산 정상은 공사 중이라 올라가지 못했고 황매산성까지 걸은 후 태극기 휘날리며 영화 촬영지도 구경하였습니다.
처음 가본 곳이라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산은 혼자 가기 무서운데 그곳은 전체가 탁 트여서 무섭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황매평원이라는 곳은 철쭉 필 때 엄청 유명한 곳이라 철쭉 필 때는 사람 많아서 못 가보던 곳, 한적한 날에 가길 잘했다고 생각한 곳이었습니다. 두 번째 날 차박지는 다음날 일정을 위해 지리산 뱀사골 옆 으슥한 계곡 옆 길가에서 차박하였습니다. 제 영상 중 무서웠던 차박 경험담에서 나온 바로 그곳입니다. 내륙 여행 세 번째 날 코스는 성삼재 휴게소에 주차하고 노고단까지 등산하였습니다. 올라가는 내내 너무 아름다워서 가길 잘했다고 나 자신을 몇 번이나 칭찬한 곳입니다. 노고단 등반을 마친 후에는 거창 창포원을 구경하고 거창 감악산 풍력발전단지 주차장에서 차박하였습니다. 아름다운 샤스타데이지가 피어 있어서 꽃 속 차박을 한 날이었습니다. 내륙 여행 네 번째 날 코스는 감악산 정상 구경입니다. 주차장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정상이 나오기에 정상 view를 원 없이 구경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도 지대가 높아서 초여름인데도 시원하게 다녔습니다. 감악산 구경 후 거창의 수승대도 구경하였습니다. 그늘과 계곡물이 있어서 시원한 계곡물에 발도 담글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네 번째 날 차박지는 상주 경천섬 다목적 광장입니다. 이곳은 캠핑이 가능한 곳이라 텐트 친 분들도 많았습니다. 내륙 여행 다섯 번째 날 코스는 상주의 경천섬 다목적 광장에서 차박 후 경천대 전망대, 상도 촬영지 초가집, 상주 자전거 박물관, 경천교, 범월교, 상주 주막, 객주촌 펜션, 수상데크까지 구경하였습니다. 경천섬은 낙동강 중간에 있는 작은 섬으로 경천섬에 들어가는 다리가 범월교이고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다리는 낙강교라고 합니다. 아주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그렇게 상주의 경천섬 주변을 원없이 구경하고 내륙 여행을 마쳤습니다. 세 번째 장기 차박은 제 영상 16편에서 소개해드린 6박 7일 제주 차박입니다. 제주 차박 내용이 길어서 시간을 줄이려고 녹음 음성을 빠르게 하였더니 보기 불편하시다는 분들이 많아서 반은 <laughs> 망한 영상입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제주항에 도착하여 서쪽 방향을 시작하여 해안가 위주로 제주 한 바퀴를 여행하며 차박한 내용입니다.
코스가 조금 긴데 혹시 제주 해안가 전체 도실 분 계실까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돌았던 코스는 무지개 해안도로, 이호태호 해수욕장, 새별오름, 금오름, 협재 해수욕장, 신차 풍차 해안도로, 신개물공원, 금능해수욕장, 생이기정 바닷길, 수월봉, 뿔소라공원, 송악산 둘레길, 용머리 해안, 산방산, 올레시장, 새섬, 남원 큰엉, 표선해수욕장, 신풍목장, 광치기 해수욕장, 신양섭지 해수욕장, 성산, 종달리 해안도로, 월정리 해수욕장, 김녕해수욕장, 함덕해수욕장까지 제주 해안가를 전체 한 바퀴 돌았습니다. 차박지는 첫날부터 순서대로 신개물공원, 송악산 주차장, 화순금 해수욕장, 광치기 해수욕장, 신양섭지 해수욕장, 함덕 해수욕장에서 하였습니다. 네 번째 장기 차박은 작년 4월에 갔었던 강원도 4박 5일 차박입니다. 첫날은 원주 동화마을 수목원을 구경 후 안반데기에 올라가서 차박하였습니다. 안반데기는 새벽까지 별 보러 올라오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강원도 여행 두 번째 날은 강릉 솔향 수목원을 구경하였습니다. 아주 다양하고 넓어서 안 가보신 분 꼭 가보시길 추천합니다. 강릉 솔향 수목원을 구경 후 가시연 생태습지와 경포호수를 구경 후 조용한 남항진 해변에서 차박하였습니다. 솔밭과 바닷가 풍경이 너무 평화로운 곳이었습니다. 강원도 여행 세 번째 날은 강릉의 숨은 명소 위주로 구경 후 조용한 안인항에서 3일째 차박을 하였습니다. 강릉 해변가는 어딜 가나 사람이 많아서 사람이 없는 곳을 찾다 보니 안인항까지 갔는데 주차장에서 바다 view는 없는 곳이었습니다. 바다는 실컷 봐서 꼭 바다 view가 중요하지 않기에 저는 대부분 조용한 곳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강원도 여행 네 번째 날은 조용해서 사람들이 많이 가지 않는 향호 저수지를 구경하고 하조대 명승지를 구경한 후 남해 해변에서 4일째 차박을 하였습니다. 남해 해변 어디에 주차해도 넓은 바다가 보여서 참 좋았습니다. 저는 모두 스텔스 차박이기에 어딜 가서도 차박할 수 있어서 장소에 거의 구애를 받지 않고 다녔습니다. 남해 해변에서 잘 자고 그렇게 강원도 여행 4박 5일도 무사히 마쳤습니다.
다섯 번째 장기 차박은 작년 8월에 갔었던 울릉도 7박 8일 차박입니다. 울릉도에서는 5박 6일을 있었지만 집이 멀어서 앞뒤로 울진에서 1박씩 더해서 7박이 된 것입니다. 울릉도 자세한 내용은 제 영상 중 10번에 있습니다. 울릉도의 거의 모든 관광지를 구경했는데 차박지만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날은 삼선암이 보이는 길옆 주차장에서 했고, 둘째 날은 현포항이 보이는 방파제에서 했고, 셋째 날은 구암 방파제에서 했는데 그때는 가능했는데 지금은 막혔다고 합니다. 넷째 날은 낙석사고가 있었던 거북바위 근처에서 했는데 제가 다녀온 후 몇 달 뒤에 낙석사고가 있었다고 해서 놀랐네요. 다섯째 날도 셋째 날과 같은 구암마을 방파제에서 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총 5번의 장기 차박을 하였습니다. 많은 고수분들에 비하면 몇 번 안 되는 경험이기에 부족할 줄 알지만 제가 느낀 장기 차박의 준비물과 주의할 점과 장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기 차박의 준비물은 우선 해당되는 계절의 준비물을 우선 챙기셔야 합니다. 여름이면 여름용품을, 겨울이면 겨울용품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너무 당연한 준비물이지만 여름인데 모기향이나 바르는 모기약이나 선풍기가 없다면 아주 곤란해집니다. 여행지에 가서 사도 그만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여행 다니다 보면 원하는 곳에 늘 상점이 있는 것이 아니기에 집에서 준비해 가시는 게 편리합니다. 겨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난방용품을 단단히 준비해야 겨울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 차박은 힘든 점이 많으므로 봄, 가을 위주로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여름 장기 차박을 다니며 저는 고생을 많이 하였습니다. 저처럼 고생하지 마시고 부디 좋은 계절 봄과 가을에 하시기 바랍니다. 장기 차박 준비물 다시 정리하면 1. 계절용품. 여름이면 모기약, 모기향, 모기채, 모기장, 선풍기, 선글라스, 모자. 겨울이면 난방용품, 핫팩, 온열매트, 겨울침낭. 2. 의류. 해당 일수만큼 갈아입을 옷, 속옷, 양말, 비상시 잠바. 3. 식량. 점심 한 끼는 매식해도 하루 2식씩 해당 일수만큼 준비. 생수, 커피류. 4. 본인 먹는 개인약과 비상약. 비상약은 진통제, 감기약, 상처연고, 소화제, 밴드 정도입니다. 5. 세면도구, 칫솔, 치약, 수건, 손수건, 목욕용품. 6. 화장품류, 기초화장품, 선크림, 손톱깎이, 클렌징 티슈. 7. 아이스박스. 얼음물은 하루 한 번 마트에서 구입 후 교체. 얼음 자체를 사면 녹았을 경우 처치 곤란하니 생수 얼린 것을 사야 편합니다. 반찬 안 갖고 가서 매식을 하더라도 김치는 꼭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8. 기타, 우산, 우비, 여분의 신발.
장기 차박 주의할 점은 첫째, 장기 차박은 차에서 잠을 자면서 여행을 하기에 집에서 자는 것보다 피곤할 수 있습니다. 밤이건 낮이건 조금이라도 피곤하면 무조건 많이 자고 많이 쉬어줘야 합니다. 하루 종일 여행을 너무 열심히 하면 다음 날은 지쳐서 아무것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6일 동안 여행할 계획이라면 체력 분배를 잘하셔서 무리하지 않고 6일 내내 즐길 수 있는 차박 여행을 하셔야 합니다. 둘째는 다음 여행지로 이동 시 하루에 너무 오랜 운전을 하지 않도록 코스를 잘 잡는 게 좋습니다. 여행지만 보고 먼 곳을 갔다 오는 경우가 없게끔 가는 곳, 이동하는 곳 방향으로 계속 여행지를 잡으면 오래 운전하지 않고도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위에 제가 말씀드린 장기 차박 코스가 그렇게 이동 코스가 짧게 잡은 일정입니다. 피곤함을 느낀다면 무리하지 말고 낮에라도 그늘에 차 대놓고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다음날 여행의 정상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여행 지역이 바뀔 때마다 여행 지도를 구할 수 있으면 그 지역 관광 지도를 구해서 보고 다니면 아주 편합니다. 모르면 지나가는 길에 있는 멋진 곳을 놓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관광지도는 유명 관광지 안내소에 가면 그 지역 전체와 그 해당 관광지만 나온 것이 있으니 두 개 다 들고 와서 쉴 때 천천히 보면서 여행 코스를 잡으면 됩니다. 장기 차박 주의할 점 넷째는 매번 매식을 하기도 힘들고 매번 차 안에서 먹기도 힘드니 두 가지를 교대로 잘 병행하는 게 좋습니다. 아침 저녁은 식당 이용이 어려울 때가 많으니 점심 정도는 되도록 매식하는 게 편합니다. 차 안에서 조리하기 힘든 음식이나 힘이 날 수 있는 음식 위주로 사 먹으면 좋습니다. 저는 혼자라서 1인분도 가능한 돈가스 위주로 매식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장기 차박의 장.단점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기 차박의 단점은 1. 매일 샤워하기 힘듭니다. 그러니 여름 장기 차박은 되도록 피하는 게 좋습니다. 봄, 가을은 그나마 샤워 티슈나 물수건으로 닦고 중간에 하루 정도 목욕탕을 가면 좋습니다. 목욕탕을 매일 가면 좋겠지만 여행지 다니다 보면 목욕탕이 자주 없습니다. 코스 잡을 때 목욕탕이 있을 만한 시내를 지나가게 되면 꼭 목욕탕을 들리면 편합니다. 아니면 제가 남쪽 여행할 때의 방법으로 중간에 하루 정도 숙박업소를 이용해도 좋습니다. 장기 차박의 단점 2. 음식을 갖고 다니며 조리하는데 불편합니다. 2, 3일까지는 준비한 반찬과 간단한 조리로 가능한데 그 이후부터는 먹던 반찬은 지겹고 새로 시장을 봐서 조리하려면 피곤합니다. 여행 가서 마트 들리고 음식재료 다듬고 조리하는데 에너지를 쏟다 보면 지칩니다. 최대한 사 먹을 수 있거나 포장할 수 있으면 그 방법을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장기 차박의 단점 3. 여행의 피로도가 쌓입니다. 며칠 동안 여행을 다니면 여독이 쌓입니다. 미리 홍삼이나 꿀이나 자양강장제 등 본인에게 맞는 건강식품을 챙겨 다니시며 지치지 않고 여행할 수 있도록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장기 차박의 단점 4. 차박지가 매번 좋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하루는 멋진 view가 있는 곳에서 자서 기분이 좋을 수 있지만 여행 다니다 보면 매일 멋진 view 자리를 찾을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디에 내가 원하는 바가 있는지 깨달으셔야 합니다. 저는 차박자리보다 여행 코스에 더 중점을 두었기에 차박자리는 그냥 view 없는 주차장도 상관없었습니다. 여행지보다 view가 좋은 차박자리를 원하신다면 그런 곳 위주로 찾는 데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장기 차박의 단점 5. 여행비가 많이 듭니다. 아무래도 며칠 동안 다니고 멀리 가기 때문에 배를 탈 경우 선적비, 주유비와 외식비, 입장료 등 평소보다 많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1년에 평균 한 번 정도만 다녔습니다. 이제 장기 차박의 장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기 차박의 장점 1. 집에서 출발하지 않고 여행지에서 출발하니 매일매일이 여행 그 자체입니다. 여행지에서 차박을 하고 다음 여행지로 이동하니까 하루 차박할 때는 하루만 행복하지만 장기 차박하는 내내 여행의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장기 차박의 장점 2. 집에서 출발할 때는 여행의 짐을 새로 싸야 하지만 장기 차박은 계속해서 차박용품을 사용하기에 그냥 차에 있는 그대로 이동하면 됩니다. 조금 정신없기는 한데 귀찮은 날은 이불도 개지 않고 그냥 이동하다가 낮잠 자고 싶으면 바로 누워서 자기도 합니다. 장기 차박의 장점 3. 단기 차박에 비해 시간에 쫓기지 않으니 마음에 드는 곳이 있으면 그곳에서 하루 종일 머물 수도 있습니다. 다음 일정에 꼭 구속받지 않고 자유롭게 내가 있고 싶은 곳에서 머물고 싶은 만큼 원 없이 머물 수 있습니다. 장기 차박의 장점 4. 집에 있지 않으니 살림을 하지 않습니다. <laughs> 이것이 여자에게 해당되는 일이라면 남자분은 휴가일 경우 일을 하지 않는 경우지요. 살림도 하지 않고 일도 하지 않고 여행을 다니니 이런 인생의 여유를 장기 차박이 아니고 언제 또 느껴보겠습니까? 장기 차박의 장점 5. 숙박비가 들지 않습니다. 중간중간에 목욕탕만 잘 찾는다면 따로 숙박업소를 갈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여행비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숙박비만 절약해도 부담 없이 차박여행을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장기 차박의 장점 6. 계속 여행을 하다 보면 내가 마치 지구의 여행자가 된 것 같은 자유로운 영혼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상 탈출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장기 차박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실제 경험한 장기 차박의 경험담과 장기 차박의 준비물과 주의할 점과 장.단점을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내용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 혼자 다니며 느낀 경험들이기에 모든 사람들에게 다 해당되는 것은 아닐지도 모릅니다. 저건 아니지 식으로 비판하지 마시고 도움이 되는 부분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핸드폰으로 녹음하다 보니 상태가 좋지 않아 듣기 거북하셨다면 죄송합니다. 마이크를 하나 사려고 준비 중입니다. 구독, 알림 설정, 쓰레기 가져가기 세 가지만 해주시면 저희 차박 경험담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